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와우의 군단 확장팩 당시로 돌아가보죠. 블리자드가 갑자기 와서는 말했어요. 우리가 군단의 레벨 스케일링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좋더라고. 그래서 이걸 모든 필드에 적용할까 하는데 너희 생각은 어때? What the... 그러니까 퀘스트하다가 레벨 올라서 엔딩도 못 보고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건가? 어느 누구나 이 패치를 갓패치라고 확신했어요. 근데 우리가 보니까 뉴비들이 레벨업 속도가 너무 빨라서 게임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친구 초대 경험치를 4분의 1로 낮췄어. 에? 와우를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친구 초대는 고인물들이 뉴비를 초대해서 같이 레벨업하면 경험치를 3배로 주던 시스템이었어요. 뉴비 입장에서는 만렙 찍는 시간도 절약하고 고인물들에게 가방에 탈것 지원도 받을 수 있으니 좋고, 고인물들의 입장에서는 부캐 빨리 키울 수 있고 보상으로 계정비랑 탈것을 얻을 수 있어 좋았죠. 블리자드가 발표한 전문을 그대로 읊어보자면 이렇습니다. 레벨을 올리는 속도가 3배가 빠를 경우 새로운 플레이어들은 던전을 단 한 번만 완료한 것만으로도 새롭게 얻은 능력이 너무나 많아서 압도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가 아제로스의 세계를 이해하고 그 일부가 되도록 도와주고 아제로스를 고향처럼 느끼도록 만들어진 스토리를 지나치게 빨리 건너뛰게 됩니다. 레벨 110으로 바로 건너뛸 수 있는 6만원짜리 레벨 부스트를 팔며 블리자드가 말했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여기까지는 불만도 많았지만 일단 나온 걸 보자는 입장이 대부분이었어요. 불안감 반 기대감 반으로 패치 당일이 되었습니다. 몹들의 체력은 4-5배로 뻥튀기 되어 있었고 일부 몹들은 스케일링된 능력치에 맞게 조절되지 않아서 그 레벨 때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계정 귀속템을 풀로 두른 유저들도 한방에 대족장님 곁으로 보내주고 있었죠. 이쯤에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뭐 친구 초대로 포급을 하면 신규 유저가 압도된다면서 보너스 경험치를 반의 반으로 줄인대. 그러면서 1000원짜리 경험치 추가 비약은 없애고 6만원짜리 레벨 부스트는 그대로 팔고 있어. 스케일링 상태도 이상해. 몹들 피통은 한 4-5배로 늘려놓고 세부 조정은 하지도 않아. 결과는 뭐다? 뉴비들 보이지? 전부 뒤졌어. 병 패치 한번 풀어주니까 싹 뒤지더라고. 뭐 이렇게 포장하고 하지만 격전의 아제로스 확장팩 자체가 존나게 재미가 없어서 어차피 망할 거였으니 딱히 상관은 없었겠네요. 명예로운 죽음이라 생각합니다.